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을 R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래. 반지름 표시해볼까? 이렇게 예쁘게 반지름 표시하고 어디 길이 또 구하고 싶어? 요 길이 A 마이너스 R, 여기는 B 마이너스 R. 그 다음에 뭐 할까? 닮음 보이지? 요 삼각형하고 요, 요 삼각형하고 이 커다란 삼각형하고 닮음이야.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비례식 세우는데 선생님은 제일 작은 거랑 제일 큰 삼각형으로 해볼게. 뭐 대 뭐? A 대 A 마이너스 R은 B 대 R. 그 다음에 내항끼리 외항끼리 곱해주면 이렇게 되는데 문자가 많아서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. 우리가 이 식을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보자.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을 R에 대한 식으로, R이 들어있는 어떤 식으로 나타내라 그랬어. 그러면 R을 한쪽으로 다 몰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여기 있는 R이 들어있는 항을 우변으로 이항하자. 이항하고 R로 묶었어. 그 다음에 이 식을 어떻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다? 영상 멈추고 생각해보면 더 좋아. 어떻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올까? 양변을 에이비로 나눌 거야. 이렇게 에이비로 나누고 또 여기 있는 R로 또 나누고 이렇게. 그러면 R분의 일은 에이비분의 A 플러스 B가 되지. 괜찮지? 그래서 R분의 일은 자, 요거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써볼까? 약분까지 해서. 그러면 B분의 일 더하기 약분해서 A분의 일. 오, 끝났네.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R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R분의 일이다.